발복이란 묘터, 집터, 상업터 등에서 지형과 기운이 개인이나 가문에 미치는 긍정적 변화를 말합니다. 발복은 단순히 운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잠재된 복이 환경 조건에 의해 밖으로 드러나는 과정입니다. 발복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땅의 혈에서 기운을 받아 사람이 사는 터나 묘에서 복이 발현이 되는데 혈의 기운이 모이고 흐름이 원활해야 합니다. 향은 기운이 들어오는 방향이 길어야 합니다. 시기적으로는 해당 터의 기운이 그 사람의 운세 시기와 맞아야 합니다. 발복의 양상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즉시 발복은 묘를 쓰거나 집을 지은 지 일에서 삼 년 내에 사업 번창, 자손 진학 취업 성공, 병약한 자 회복 등의 좋은 변화가 나타납니다. 장기 발복은 육에서 십이 년 혹은 한 세대를 지나 후손대에서 명문가 배출, 재산 형성, 가문 번창 등으로 발현하는 경우입니다. 부분 발복은 가문의 일부 자손이나 특정 분야에서만 복이 나타납니다. 결론적으로 최상의 발복은 단기 성취뿐 아니라 대대손손 이어지는 장복을 바라는 것입니다.